안녕하세요. 닥터박입니다. 이제 입춘도 지나고 봄이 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봄의 길목에 어울리는 애교 필러 시술을 나의 얼굴에 직접 해보려고 합니다. 애교살이란 눈 밑에 도톰하게 튀어나온 살을 말하는 것으로 얼굴 전체에 입체감을 주어 어려 보이고 귀여워 보이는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여성분들이 화장을 할 때 가장 공을 많이 들이는 것으로 얼마 전에 인터넷상에서도 유명 연예인들의 얼굴을 뽀샵 처리해서 애교살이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이미지가 갑자기 변하는 것을 보신 적이 있죠. 애교살이 있으면 눈이 더 커 보이고 약간 웃는 인상이 되고 어려 보이고 귀여워 보이지만 애교살이 없으면 눈이 작아 보이고 다크서클이 더 심해 보였으며 나이가 들어 보였습니다. 애교 필러 시술은 눈 밑에 탄력이 좋은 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후반까지가 좋으며 그 이후에는 피부 탄력이 떨어져 처져 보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중년들의 하안검 수술 후 애교 필러 시술은 수술 흉터 때문에 울퉁불퉁하게 나올 수 있어서 권유하기 힘든 시술이지만 오늘 저는 과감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애교 필러 시술 화이팅! 류다근님이 댓글에 지난번 보조개 수술 후기 좀 올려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오늘이 딱 이십 일이 되었네요. 벌써 아주 자연스러워졌어요. 지금은 웃을 때 더 예쁘게 되는 것 같아요. 보조개 시술 후 특별히 힘든 것은 없었고 음식도 골고루 다 잘 먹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애교 필러 시술 초기에는 이 시술이 얼마나 까다롭고 힘든지 우리 의사분들이 이 시술 기구를 만들어서 이렇게 되고 시술까지 했었는데 오히려 이것이 더 불편하여서 지금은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필러는 입자의 굵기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굵은 입자는 이마와 코와 팔자주름에 들어가고 오늘 이렇게 애교 필러에 들어갈 필러는 가장 가는 필러로서 오늘 제가 사용할 제품은 이것입니다. 오늘 또 제가 환자의 입장이 되어서 시술 시 환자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이해하고자 합니다. 병원에서 모든 시술은 멸균된 장갑을 끼고 하지만은 애교 필러가 원체 미세한 부위고 피부가 얇아서 그 느낌을 직접 손으로 느끼기 위해 장갑을 벗고 멸균된 손으로 시행해 보려고 합니다. 장갑이 왜 이렇게 안 벗겨지죠? 자, 삼십 분간의 마취 시간이 끝났습니다. 이제 마취 연고를 닦아 보겠습니다.
눈밑 애교 필러 디자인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일단은 자연스럽게 웃어보고 그 사람한테 맞게 디자인을 잡아보겠습니다. 오늘 저는 이 경계선을 중심으로 애교 필러 시술을 할 것입니다. 마취 주사입니다. 모든 시술이 그렇지만은 마취 주사가 아프지 그 다음에는 덤덤해서 할만합니다. 자, 필러가 들어갈 자리에 마취 주사를 넣으려고 합니다. 따끔할 거예요. 필러를 개봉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코발트 색깔. 눈밑 시술은 혈관들이 많아서 멍이 들지 않게 끝이 뭉툭한 긴 바늘을 이용하려고 합니다. 자, 필러가 나오는지 확인해 보시고 필러가 들어갈 자리에 구멍을 내겠습니다. 자, 시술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애교살이 올라올 것 같아요. 서서히 침착하게 천천히 됐습니다. 왼쪽 눈을 해보겠습니다. 조직에 들어간 필러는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 체내에 있는 수분을 빨아들여 가지고 일주일이나 이 주 지나면 조금 더 볼륨이 크기 때문에 처음부터 욕심을 내어서 많이 엮는 것은 나중에 다시 녹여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절대 욕심을 내지 마시고 눈밑 필러는 조금씩 엮고 이 주 정도 기다려 보았다가 필요하면 약간씩 더 보충한 것이 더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의 그 애교 필러 시술 도전에 마음이 뿌듯합니다. 애교 필러 시술 후 주의사항으로는 눈을 비비는 등 과도한 자극을 피하시고 일정 기간 사우나를 하지 마시고 고온에 노출되지 말아야 되며 술, 담배 등은 당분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귀엽게 보이나요?
더 귀여워져 버렸네. 네, 오늘 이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이런 영상 계속 보시려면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왼쪽은 제가 추천하는 영상이오니 꼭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